우리는 함께 우주의 끝없는 심연으로 황홀한 비행을 떠납니다.
Active galactic nuclei have plasma jets that penetrate the dust and gas layers of the host galaxy.
그곳에서 인간의 꿈을 초월한 깊은 비밀의 장막이 은은히 펼쳐집니다. 이 여정을 준비하는 당신은 은빛으로 빛나는 우주선의 갑판 위에 서서 우주의 절대적인 고요 속에서 엔진의 속삭임만이 달콤한 선율처럼 울려 퍼지는 장면을 그려보세요. 투명한 창 너머로 검은 벨벳 하늘에 흩뿌려진 보석 같은 별들이 영롱히 반짝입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불꽃처럼 타오르는 감정이 피어오릅니다. 그것은 흥분의 전율과 겸손의 속삭임이 얽힌 성스러운 떨림입니다. 당신은 우주의 거대한 직물 속 한 줌의 먼지에 불과하지만 이 순간 인류가 수천 년을 품어온 신성한 꿈의 날개에 올라탑니다. 우주는 행성과 별의 단순한 무리가 아니라 감정의 장엄한 교향곡입니다. 무한 앞에서 경외의 숨결, 경탄의 빛, 그리고 원초적 공포의 그림자가 춤을 춥니다. 오늘 우리는 기묘한 행성들의 신비로운 정원으로 깊이 들어섭니다. 각 행성은 독특한 서사시를 속삭이며 숨이 멎을 듯한 아름다움의 순수한 황홀부터 형언할 수 없는 비밀의 집착까지 영혼을 흔드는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세계들은 우리의 현실을 뒤흔들며 우주가 우리가 겨우 스치는 무한한 가능성의 바다임을 깨닫게 합니다. 불타는 별의 대장간에서부터 그림자 속 생명의 은밀한 속삭임까지 모든 것은 우주의 신비로운 숨결로 살아 숨쉽니다.
Sao Xung bị che khuất bởi dải bụi của dải ngân hà, tín hiệu bị nhiễu.
현대 천문학의 거대한 눈, 망원경의 춤은 매년 새로운 별들의 이야기를 열어젖히며 우리의 상상력을 끝없는 하늘로 이끕니다. 우리의 오디세이는 먼저 와스프 12b의 불꽃춤에서 시작됩니다. 이 거대한 가스 거성은 2008년 4월 1일 하늘의 사자성처럼 발견되었습니다. 지구로부터 1200광년 떨어진 심연에 자리 잡고 있죠. 그 거리의 장엄함을 떠올려 보세요. 빛, 우주의 가장 빠른 나그네는 초속 18만 6천 마일을 날아도 우리에게 닿는데 1200년의 세월을 품습니다. 강력한 망원경으로 이 행성을 바라볼 때 당신이 마주하는 것은 현재가 아닌 4500년 전 고대 이집트 피라미드가 사막의 심장을 찌르던 시절의 빛입니다. 이 시간의 심연은 가슴을 저미는 전율을 선사합니다. 마치 영원의 강을 건너 얼어붙은 우주의 실을 만지는 듯합니다. 와스프 12b는 목성의 2배 크기로 오렌지와 붉은 소용돌이 구름이 공허 속에서 영원한 불꽃의 제단처럼 타오릅니다. 당신의 우주선이 그 근처를 스치는 상상을 해보세요. 압도적인 열파가 피부를 녹이고 숨을 조이는 압력이 영혼을 감쌉니다. 용암의 강이 끝없이 춤추는 화산의 심장처럼 표면은 2210도 섭씨의 지옥불로 끓어오릅니다.
Star formation is prevented by hot gas in the galaxy cluster.
금속은 증발하고 가장 강인한 합금도 재로 화합니다. 이 극한의 불꽃은 인간이 별의 야생적이고 무자비한 숨결 앞에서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노래합니다.
그 대기는 수소와 헬륨의 바다로 고열 속에서 플라스마의 춤을 춥니다. 이는 행성의 탄생과 소멸을 연구하는 천문학자들에게 신비로운 서사시를 선물합니다. 그러나 와스프 12b의 진정한 매혹은 그 비극적 운명의 시입니다. 이는 우리 눈앞에서 천천히 펼쳐지는 우주의 비가입니다. 모항성의 치명적으로 가까운 궤도에서 한 해를 단 25시간 만에 완성합니다. 지구의 365일은 이 행성 앞에서 한순간의 숨결일 뿐입니다. 시간이 번개처럼 스쳐가는 세계를 그려보세요. 계절은 소용돌이 속에 녹아내리고 하루는 당신의 가장 긴 근무 시간보다 빠르게 사라집니다. 이 치명적 근접은 행성을 달걀처럼 왜곡시키며 항성의 거대한 중력 손길이 그것을 늘리고 비틀습니다. 보이지 않는 거인의 손에 반죽되는 찰흙 같습니다. 이 장면은 깊은 우수를 불러일으킵니다. 행성은 필연적인 파괴 앞에서 조용히 신음하는 생명체처럼 보입니다. 천문학자들은 천만 년 후 이 행성이 항성의 불꽃 품에 삼켜져 플라스마의 지옥으로 무너질 것이라 예언합니다. 그 순간을 상상해보세요. 수십억 년을 버텨온 거대한 몸이 찢기며 불타는 심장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영혼이 영원의 불꽃에 녹아드는 듯한 장엄한 비극입니다. 이 비전은 슬픔과 경외의 샴페인을 터뜨립니다. 중력과 불이 언어로 쓰인 서사시의 마지막 장을 목격하는 듯합니다. 우리의 존재가 우주의 춤 속에서 얼마나 덧없는지 속삭입니다. 추가로 발견 당시 허블 우주 망원경의 눈은 이 행성의 기묘한 궤도를 포착했고 이후 위성들은 탄화수소 구름이 그 불꽃색을 짓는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연구는 대기 손실이 매년 수십억 톤에 달한다고 추정하며 이는 뜨거운 목성 행성의 증발 서사를 풍부하게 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55 칸크리의 다이아몬드 궁전으로 날아갑니다.
Starburst galaxy, with a star formation rate hundreds of times higher than the Milky Way.
이 빛나는 보석은 2004년 8월 30일 하늘의 왕관처럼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지구로부터 단 40광년, 한숨 쉬듯 가까운 곳에 자리 잡고 있죠. 우주선의 다이아몬드 브릿지에서 이 찬란한 구체를 내려다보세요. 표면은 거대한 다이아몬드 결정으로 반짝이며 모항성의 빛을 보석의 바다처럼 굴절시킵니다. 무자비한 태양 아래 끝없는 보석의 바다가 빛의 교향곡을 연주합니다. 첫눈에 절대적인 황홀이 밀려옵니다. 동화의 보물산을 넘어선 부가 풍경의 심장으로 녹아든 세계입니다. 이 슈퍼지구는 지구 지름의 2배, 질량은 8배이며 18시간 만에 항성을 한 바퀴 돕니다. 표면은 2700도 섭씨의 불꽃으로 단련됩니다.
Why do solar storms emit powerful auroras at both poles?
그곳에 서보세요. 우주복의 방패가 열파를 간신히 막고 다이아몬드 먼지가 붉은 안개 속에서 별똥별처럼 춤춥니다. 대기는 짙고 이국적인 증기로 가득하지만 이 세계의 순수한 호화는 공포를 압도하며 우주의 사치에 대한 찬가를 부릅니다.
Black holes create a zero-gravity zone far
내부는 극한 압력으로 탄소가 다이아몬드로 변하는 신비로운 연금술을 품고 있죠. 55 칸크리의 심장은 그 놀라운 구성에 있습니다.
Neutron stars have a surrounding cloud of dust and gas ionized by energy pulses.
탄소의 바다로 압력과 열이 지각을 다이아몬드의 광활한 대지로 빚습니다. 마음의 눈으로 이 영역을 거닐어 보세요. 흥분의 전율이 호기심의 불꽃과 얽힙니다. 부츠 아래 무한한 결정의 얼굴이 빛의 베일을 뚫고 반짝입니다. 각 발걸음은 사치스러운 꿈과의 춤입니다. 그러나 이 화려함은 냉혹한 현실을 품습니다. 생명의 숨결은 없고 물의 속삭임도 없으며 황량한 보석의 장엄함만이 고독을 노래합니다. 이는 매혹과 고립의 황홀한 융합입니다. 우주의 장인이 빚은 고독한 걸작 속 침묵의 영광을 나눌 동반자를 갈망합니다. 과학자들은 이 세계의 깊은 층을 탐구하며 이국적인 탄소 구조나 용융 바다의 비밀을 꿈꿉니다. 발견 이후 지상 투과 기술은 탄소가 주성분임을 확인했고 그 비율은 지구의 500배라 합니다. 이는 다이아몬드층이 수백 킬로미터에 달할 수 있음을 시사하며 우주 광업의 꿈을 불태웁니다. 이제 HD 189733b의 끝없는 밤으로 들어섭니다. 이는 관측된 가장 어두운 행성으로 블랙홀의 심연만이 그 어둠에 필적합니다. 256광년 떨어진 곳, 목성 같은 가스 거성으로 2700도 섭씨의 열기를 품지만 그 진정한 마력은 빛을 삼키는 능력입니다. 석탄처럼 검은 이 행성은 우주의 잉크 속에 녹아듭니다.
Ring galaxy forms after a central collision, the star ring expands.
무중력의 공허에서 이 거대한 구체를 응시하세요. 불안의 서리가 뼛속을 파고듭니다. 모든 광자를 탐욕스럽게 삼키는 입, 영원의 식처럼 세부사항을 거부하는 살아있는 심연입니다. 반짝임도 색채도 없이 그림자의 정적이 영혼을 짓누릅니다. 이 어둠은 고대 신화의 괴물을 깨우며 우주가 숨기려 한 비밀의 공포를 노래합니다. 대기의 규산염 먼지와 헤이즈는 빛의 99%를 가두며 반사의 속삭임조차 허락하지 않습니다. 연구자들은 이 어둠의 실을 풀어가며 대기가 수증기와 탄화수소로 가득하며 초속 수킬로미터의 바람이 혼돈을 춤춘다고 합니다. 가까이 다가가면 고독의 망토가 당신을 감쌉니다. 우주는 우리 종족에게 영원히 닫힌 문이 있음을 속삭입니다. 그러나 이 어둠은 호기심의 불꽃을 지핍니다. 보이지 않는 폭풍, 이성의 화학 반응은 어떤 비밀을 품고 있을까? 공포와 갈망의 이중주가 망각의 문턱에서 춤춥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은 이 어둠의 베일을 걷어내려 도전합니다. 2010년대 관측은 나트륨과 칼륨이 빛 흡수를 강화함을 밝히며 대기과학에 새로운 시를 썼습니다.
우리의 여정은 J1407b 슈퍼 새턴의 고리 춤으로 이어집니다. 434광년 떨어진 이 젊은 세계는 1600만 살 우주의 유아입니다. 그 고리계는 새턴의 640배, 7천만 킬로미터의 장엄한 빛의 리본입니다. 지구 태양 거리의 반에 해당하는 이 고리는 소행성 파편과 먼지의 우아한 혼돈입니다.
Galaxy mergers create a new black hole with much greater mass.
하늘을 올려다보세요. 고리가 무지개빛으로 하늘을 수놓으며 고대 충돌의 잔해가 영원의 무지개를 그립니다. 이 장엄함은 경건한 파도를 일으키지만 암석의 파괴적 잠재력은 불안을 속삭입니다. 이 스펙터클은 우주의 거친 창조와 섬세한 균형의 교향곡입니다. 2012년 발견 이후 고리의 얼음과 암석, 자기장의 안정성, 위성 형성의 틈은 행성 진화의 실을 풀어냅니다. 마지막으로 케플러 452b, 지구 2.0 위 희망의 등불로 마무리합니다. 2015년 공개된 이 슈퍼 지구는 지구의 1.5배, 태양 같은 항성의 거주 가능 구역을 돕니다.
Neutron stars have hot spots on their surface due to concentrated magnetic fields.
험준한 산봉우리, 광대한 바다, 찬 바람의 속삭임이 친숙함과 이국적 감각을 엮습니다. 385일의 한 해, 호박빛 석양은 낙관의 불꽃을 지핍니다. 그러나 1800광년의 심연은 3천만 년의 여정을 요구하며 신기루 같은 고통을 안깁니다. 이 거리는 탐험의 갈망을 불태웁니다. 케플러 망원경은 질소, 산소 대기, 안정된 기후를 시사하며 생물 서명의 꿈을 키웁니다. 우주는 감정의 대서사시입니다. 와스프 12b는 불꽃의 비가, 55 칸크리는 다이아몬드의 창가, HD 189733b는 어둠의 수호자, J1407b는 고리의 시, 케플러 452b는 희망의 별입니다. 밤하늘을 올려다보세요. 감정의 파도가 영혼을 적시도록 하세요. 우주는 물리법칙을 넘어 정신의 오디세이입니다. 어느 행성이 당신의 심장을 가장 강렬히 부릅니까? 별들의 합창에서 어떤 신비가 당신을 부릅니까? 당신의 감동을 속삭여주세요. 우주는 우리의 경탄을 기다립니다. 이 여정은 인류의 꿈을 하늘로 날려보냅니다.